안녕하세요. 가사 언박싱의 윤지상 변호사입니다. 네, 이제 조금 있으면 11월에 이제 수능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수능을 앞두고 2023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9월 모의고사에 유류분 관련된 문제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문제 좀 풀어보고 관련해서 좀 설명드리고 그런 시간을 특별 이벤트로 한번 진행해 볼까 합니다. 제가 사실 뭐 읽어보진 않았고요. 네, 공정성을 위해 풀다 보면 또 틀릴 수도 있겠죠. 여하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사유재산 제도 하에서는 누구나 자신의 재산을 자유롭게 처분할 수 있다. 기부와 같이 어떤 재산이 대가 없이 넘어가는 무상처분행위가 행해졌을 때는 그 당사자인 무상처분자와 무상취득자의 의사와 무관하게 그 결과가 번복될 수 있다. 무상처분자가 사망하면 상속이 개시되고 그의 상속인들이 유류분을 받을 수 있는 권리인 유류분권을 행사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때 무상처분자는 피상속인이 되고 그의 권리와 의무는 상속인에게 이전된다. 자, 무상처분자가 피상속인, 그 다음 무상취득자가 상속인, 이런 설명이네요. 네. 유류분은 피상속인의 무상처분 행위가 없었다고 가정할 때 상속인들이 받을 수 있었던 이득 중 법으로 보장된 부분이다. 만약 상속인이 피상속인의 자녀 중 한 명뿐이면 상속받을 수 있었던 이익의 2분의 1만 보장된다. 유류분율이 2분의 1로 돼 있죠. 네, 자녀들 같은 경우는요. 상속인들이 상속받을 수 있었을 이익은 상속 개시 당시에 피상속인이 가졌던 재산의 가치에 이미 무상취득자에게 넘어간 재산의 가치를 더하여 산정이 된다. 이건 저희가 통상 유류분 공식에서 이제 나온 얘기인데요. 유류분은 상속인들이 기대했던 이익을 보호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이다. 네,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피상속인이 상속 개시 당시에 가졌던 재산으로부터 상속받은 이익이 있는 상속인은 유류분에 해당되는 이익의 일부만 반환받을 수 있다. 유류분에 해당되는 이익에서 이미 상속받은 이익을 뺀 값인 유류분 부족액만 반환받을 수 있기 때문이다. 네, 뭐 유류분에서 통상적으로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특별수익은 뺀다. 유류분 부족액의 가치는 금액으로 계산하지만 항상 돈으로 반환되는 건 아닙니다. 무상처분된 재산이 돈이 아니라 물건이나 주식처럼 돈 이외의 재산이라면 처분된 재산 자체가 반환되는 게 원칙입니다. 그렇죠. 원물 반환이 원칙이죠. 다만 그 재산 자체를 반환하는 것이 불가능한 때에는 돈으로 반환해야 한다. 반환이 가능해도 유류분권자와 무상취득자의 합의에 의해 돈으로 반환할 수도 있다. 네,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실무적으로도. 무상처분된 재산이 물건이라면 유류분 반환 청구는 어떤 형태로 이루어질까요? 무상취득자가 반환해야 할 유류분 부족액이 무상처분된 물건의 가치보다 적다면 유류분권자는 그 물건의 가치에 상당하는 금액에서 유류분 부족액이 차지하는 비율만큼 무상취득자로부터 반환받을 수 있다. 물건의 가치에 상당하는 금액에서 유류분 부족액이 차지하는 비율만큼 무상취득자로부터 반환받을 수 있다. 이게 말로 하니까 더 어렵네요, 약간. <laughs> 이로 인해 하나의 물건에 대한 소유권이 여러 명에 나눠지는데 이때 각자의 몫을 지분이라고 한다. 무상처분된 물건의 시가가 변동되면 유류분 부족액을 계산할 때 언제의 시가를 기준으로 삼아야 할까? 유류분의 취지에 비춰 상속 개시 당시의 시가를 기준으로 해야 합니다. 네, 이건 맞죠. 판례도 그렇고요. 다만 그 물건의 시가 상승이 무상취득자의 노력에 의해서 비롯된 거면 무상취득 당시의 시가를 기준으로 계산해야 한다. 당시의 시가를 이거는 약간 좀 실제 실무랑은 좀 다른데요. 그 물건의 시가 상승이, 이거는 뭐 보기에 따라 다를 것 같습니다. 통상적으로는 이 시가 상승이라는 게 토지의 뭐 용도를 변경한다든지 인테리어를 하든지 뭐 밭이었는데 농지로 바꾼다든지 뭐 대지로 바꾼다든지 이런 경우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그런 부분이 무상취득자, 상속인의 노력에서 비롯된 건 맞죠. 그러면 실제 저희 사례에서는 그 노력으로 상승한 부분을 제외한 원래 모습대로 해서 이제 시가를 계산하는데, 여기서는 시가 상승이 무상취득자의 노력에서 비롯되었으면 이때는 무상취득 당시의 시가를 기준으로 계산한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실제 실무랑 약간 다릅니다. 이제 저희 실무에서는 증여받은 그 상태 그대로 해서 상속 개시 당시의 시가를 기준으로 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정해진 유류분 부족액을 근거로 반환 대상의 지분을 계산할 때는 시가 상승의 원인이 무엇이든 상속 개시 당시의 시가를 기준으로 해야 합니다. 일반적인 유류분의 내용을 지문에 담겨 있습니다. 10번 풀어보겠습니다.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유류분권은 상속인이 아닌 사람에게는 인정되지 않는다. 맞죠. 지금 보면은 유류분은 네, 상속인들에게 인정된 권리고요. 유류분권이 보장되는 범위는 유류분 부족액의 일부에 한정된다. 네, 유류분 부족액의 일부에 한정됩니다. 상속인은 상속 개시 전에는 무상취득자에게 유류분권을 행사할 수 없다. 상속인은. 네, 이건 맞는데 그런 내용이 있었나요?
한번 보류해 보겠습니다. 피상속인이 생전에 다른 사람에게 판 재산은 유류분의 대상이 될 수 없다. 네, 이건 무상취득이 아니기 때문에 판 거는 유류분의 대상이 안 되죠. 무상으로 취득한 재산에 대한 권리는 무상취득자 자신의 의사에 반하여 제한될 수 있다. 무상으로 취득한 재산에 대한 권리는 무상취득자 자신의 의사에 반하여 제한될 수 있습니다. 맞는데? 의사에 반하여도 네, 제한될 수 있다. 어려운데요? 유류분권은 지문 내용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상속인이 아닌 사람에게는 인정되지 않는다. 이건 맞는 것 같고, 유류분 부족액의 일부에 한정된다. 유류분에 해당하는 이익의 일부만 반환받을 수 있다. 유류분 부족액만 반환받을 수 있다. 네, 이것도 맞는 것 같고, 상속인은 상속 개시 전에는 무상취득자에게 유류분권 행사할 수 없다. 이거 맞는 얘기거든요. 잠깐만요. 근데 그런 내용이 지문에 없었던 것 같아요. 아, 있긴 있네요. 무상처분권자가 사망하면 상속이 개시되고 그의 상속인들이 유류분을 반환받을 수 있는 권리는 유류분권을 행사할 수 있기 때문이다. 사망하면 상속이 유류분 행사할 수 있다. 유류분권 행사할 수 없다. 이거 맞는 얘기인데. 피상속인이 생전에 다른 사람에게 판 재산은 유류분권의 대상이 될 수 없다. 대가 없이. 네, 이것도 맞는 내용이고요. 무상으로 취득한 재산에 대한 권리는 무상취득자 자신의 의사에 반하여 제한될 수 있다. 의사 무관하게 그 결과가 번복될 수 있다. 다 맞는 것 같은데요? 잠깐만요. 어렵네요. <laughs> 네. 상속인이 아닌 사람에게 인정되지 않는다. 유류분권이 보장되는 범위는 유류분 부족액의 일부에 한정된다. 굳이 찾자면 2번인 것 같은데요. 일부에 한정된다라는 거는 네, 일부라는 표현 때문에 약간 틀릴 수도 있는. 상속 개시 전에는 무상취득자에게 유류분권을 행사할 수 없다. 맞고, 피상속인이 생전에 다른 사람에게 판 재산은 유류분의 대상이 될 수 없다. 맞고, 무상으로 취득한 재산에 대한 권리는 무상취득자 자신의 의사에 반하여 제한될 수 있다. 맞고, 일단은 2번인 것 같습니다. 네, 지문 좀 볼게요. 유류분이 보장되는 범위에 관련된 내용.
유류분 부족액만 반환받을 수 있다. 이 일부라는 표현 때문에 2번이 틀린 게 아닌가? 맞나요?
네, 2번.
아, 그래요? 아, 이거 되게 어렵네요. 이게 근데 꼭 틀렸다고 할 수 있는지 좀 의문이긴 한데요. 네, 보장되는 범위는 유류분 부족액이죠. 일반적으로 유류분이 보장되는 유류분 부족액에 한정되죠. 유류분 부족액. 일부라는 표현 때문에 아마 틀린 것 같은데. 맞나요? 다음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윗글에 대한 이해로 가장 적절한 것은 무상 처분된 재산이 물건 한 개이면 유류분권자는 그 물건 전부를 반환받는다. 아니죠. 이거는 여기도 나와 있죠. 유류분 부족액이 무상 처분된 물건의 가치보다 적게 되면은 아니거든요. 네, 그리고 대부분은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유류분 그 비율 때문에요. 그래서 이건 아니고요. 무상 처분된 재산이 반환되는 경우 유류분 부족액이 클수록 무상 취득자의 지분이 더 커진다. 물건이 반환되는데 유류분 부족액이 크면 무상 취득자의 지분은 더 작아지겠죠. 네, 반환되는 지분이 더 커지니까요. 유류분 부족이 크면. 그래서 이거 틀렸고, 무상 취득자가 무상 취득한 물건을 반환할 수 없게 되면 유류분 부족액을 지분으로 반환해야 된다. 아니죠. 금전으로 반환해야 되죠. 물건 반환이 원칙입니다만 유류분은 네, 물건 반환할 수 없을 때는 그 금전 반환이니까 이것도 틀렸고, 유류분권자가 유류분 부족액을 물건 대신 돈으로 반환하라고 요구하더라도 무상취득자는 무상취득한 물건으로 반환할 수 있다. 이건 맞죠. 네. 이제 물건 반환이 원칙이고 유류분권자와 상속인 네, 사이에 그러니까 특별수익한 사람, 상속인 사이에 협의가 있을 때만 이제 금전으로 반환하게 돼 있기 때문에 4번은 맞죠. 5번 무상처분된 물건의 일부가 반환되면 무상취득자는 그 물건의 소유권을 가지고 유류분권자는 유류분 부족액만큼의 돈을 반환받게 된다. 아니죠. 네, 공유하는 각각 지분을 가지고 있는 권리가 되기 때문에 5번은 틀렸습니다. 4번 맞나요? 이건 아까 문제보단 쉽네요. 윗글을 통해 알 수 있는 기역의 이유로 가장 적절한 것은 유류분 취지에 비추어 상속 개시 당시의 시가를 기준으로 해야 된다. 가장 적절한 거. 유류분은 피상속인이 자유롭게 처분한 재산의 일부이어야 하기 때문이다.
유류분은 피상속인이 재산을 무상 처분하지 않은 것으로 가정하여 산정되기 때문이다. 이건 좀 일리가 있는데요. 네. 유류분은 재산의 가치를 증가시킨 무상취득자의 노력에 대한 보상으로 인정되는 것은 이건 아니죠. 아예. 유류분 자체가 아예 잘못됐죠. 무상취득자의 노력을 배제하기 위한 게 유류분 계산에서 일반적이죠. 유류분은 피상속인의 재산에 대한 소유권을 나눠 가진 사람들 각자의 몫을 반영해야 하기 때문이다. 재산에 대해 소유권을 나눠 가진 사람들 각자의 몫을, 이건 좀 애매한데 아닌 것 같은데요. 유류분에 해당되는 이익의 가치가 상속 개시 전후에 걸쳐 변동되는 것을 반영, 이건 아니죠. 이건 아니고. 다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유류분은 피상속인이 자유롭게 처분한 재산의 일부이어야 하기 때문이다. 이거는 맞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꼭 상속 개시 당시의 시가를 기준으로 해야 된다는 걸 설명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피상속인이 재산을 무상 처분하지 않은 것으로 가정하여 산정되기 때문입니다. 2번이 답인 것 같고요. 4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유류분은 피상속인의 재산에 대해 소유권을 나눠 가진 사람들, 상속받은 사람들 각자의 몫을 반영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얘기는 지문에는 없었습니다. 사실 실제 유류분을 산정할 때는 이제 특별수익뿐만 아니라 상속재산을 나눠 가진 상속재산에 대한 구체적 상속분을 고려를 해서 유류분을 산정하긴 하거든요. 근데 지문에는 이런 내용이 없었고 이게 상속 개시 당시 시가를 기준으로 한다는 거에 대한 기준이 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으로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